안 되면 되게 하라. 우리 반 십계명. 자, 하나, 실패할 수 없게 공부합니다. 올해는 합격을 축하드립니다를 보는 겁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합격자 명단에 이름이 없습니다. 본교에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는 절대 두 눈 뜨고 보지 않습니다. 둘, 겸손한 자세로 공부합니다. 미쳐 날뛰지 않습니다. 항상 겸손하고 바른 자세로 공부합니다. 알겠습니까? 셋, 절제된 생활 끝까지 유지합니다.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으면 죽는 거다. 킬하려다 킬 당하지 않습니다. 넷, 학습 계획과 규칙적인 생활 확실하게 지킵니다. 훌륭한 계획은 훌륭한 사람을 만든다. 훌륭한 계획을 지키면 빛나는 결과로 이어지는 거다. 규칙적인 생활 무조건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지각, 지각하면 교무실로 튀어와서 병뚜껑에 머리 박습니다. 알겠습니까? 다섯, 머리를 믿지 말고 기록을 믿습니다. 기록은 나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대변합니다. 여러분의 기록이 역사가 되는 거다. 여섯, 반복은 필수. 끊임없이 되새깁니다. 토할 때까지 반복한다. 토하지 않으면 반복 안 한 겁니다. 반복에 지치지 않는 자가 승리하는 거다. 알겠나? 일곱, 주말에도 뭐? 공부합니다. 주말을 소중히 여깁니다. 주말에 공부 안 하고 놀고 쉬고 먹고 이불하고 친구 먹이면 재수생 아니다. 그건 망난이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 책 들어 실시. 여덟, 시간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시간에 질질 끌려가다가 정신 차리면 수능 전날 되는 겁니다. 시간 지배해야 한다. 안 되면 되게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아홉, 오늘 흘린 침은 내일 흘린 눈물이다. 침 콸콸 흘리고 졸고 퍼 자고 성적 안 좋다. 질질 짜지 않는다. 절대 침 흘리지 않습니다. 올해 아쉬운 눈물, 콧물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알았나? 열, 마지막에 웃는 겁니다. 웃어.
지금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 앞으로 백칠십여일 처절하게 공부에 목매다는 겁니다. 나중에 잇몸 보이게 웃으면 되겠습니다. 올해 내가 원하는 결과는 결과를 받았을 때 환하게 잇몸 보이게 활짝 웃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안 되면 되게 하라. 이 담임은 너희들을 곁에서 항상 응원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반 십계명을 살펴봤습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숙지합니다. 알았나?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일 뿐 수능이 아니다. 최선을 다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내 실력만큼 능력을 발휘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성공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되는 거다. 알겠습니까? 자, 유월 이후 수능까지가 얼마나 중요한 기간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없을 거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뼈를 깎는 노력이 올해 어떠한 결과를 낳게 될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정진합니다. 우리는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반드시 성공한다. 안 되면 되게 하라. 화이팅! 단결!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